괜찮으세요, 교장 선생님? <coughs> 이제 몸이 예전 같지 않군요.
갑자기 이렇게 늙으셨어 그래.
저도 나이를 먹는 사람이니까요.
자주 올게요, 선생님.
자주 와요. 보고 싶을 때니까.
네, 몸조리 잘하시고 또 올게요.
<laughs> 선생님 좀 쉬세요. 저희 가보겠습니다. 네, 모두 안녕히.
더 사셔야지 맨날. 아, 그래, 그러자고.
우리 자주 찾아뵙자고. 아, 여기까지 와주시고 고맙네요. 비원,
고마울 건 없어. 당신 죽기 전에 궁금한 게 있어서 온 거니까.
궁금한 것?
누구냐, 둘 중에?
뭐가요?
둘 중에 누가 동물원 탈출한 놈이냐고.
그걸 알아서 당신이 뭐 하시게요?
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는 채 기억을 잊고 살아가는 건 너무 불쌍하잖아.
과거의 기억 속에 붙잡혀 사는 당신이 더 불쌍한 거 아닌가요?
얼씨구 뚫린 입이라고 쉽게 말하네.
그리고 잘못 짚으셨어요. 둘 중엔 없답니다.
아, 그래? 아쉽네.
그러니까
말해주면 좀 더 살 수 있었을 텐데.
비원, 당신이 원하는 게 뭐든 절대 얻을 수 없을 겁니다.
과연 그럴까?
네, 그럴 겁니다.
난 그들이 가진 것, 가져갈 것들을 모두 파괴할 거야. 바로 너부터. <laughs> 내가 꼭 찾아낼게, 그 탈출한 동물을. 초능력자 동지여, 날 용서하시게.
이 모든 건 대의를 위한 일이니까.